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적중 특강 엔지니어링 공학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에 또 공학이 나올 만해서 공학에서는 어떤 문제가 나올 만한지 두 가지 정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공학에서는 일단 장비 같은 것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function, 그 기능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체인지로 했을 때 여기 problem solution 또는 disadvantage하고 어드밴티지 이렇게 나왔는데 이전의 어떤 장비들 또는 방법들은 이런 문제가 있었고 또는 이런 단점이 있었는데 어, 새롭게 나오는 장비들 방법은 이런 또 장점이 있더라. 이런 변화, 어, problem solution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런 변화가 있었다. 이 정도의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공학이 조금 약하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을 잘 잡아내서 들으시면 공학에서도 어느 정도 점수를 확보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물론 그 공학 전공이시라면 그런 부분들 잘 들으시고 잘 푸시겠지만 어우, 나는 또 전공이 좀 약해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오늘 어떤 문제들을 포인트를 잡아서 들으면 점수를 좀 더 확보해서 올릴 수 있는가 이렇게 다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뭐 공학이 전공이셔가지고 잘 들으시는 분들은 어, 나올 만한 내용들을 한번 같이 보시고 아, 저런 내용들이 만약에 나온다면 여러분들이 좀 쉽게 들으시고 점수를 더 올리시는데 어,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런 걸 썼을 때 뭐 환경 친화적이다 또는 환경 친화적이지 않다 뭐 여러 가지로 굉장히 긍정적이다 뭐 부정적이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런 전문가들의 의견과 교수님들의 어, 거기에 대해서 동의를 하는지 부정을 하는지 이런 부분들 opinion 문제도 나올 수 있으니까 잘 마지막까지 잘 들어주시는 그런 습관을 가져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지난달에 나왔던 걸로 잠깐만 한번 예를 들어드리고 할게요. 지금 보시면 이 마이크로폰, 물론 이렇게 지금 설치를 하는 건 아닌데 이걸 약간 풍자해서 그림을 그린 것 같은데 무슨 이야기였냐면 어 그 hydro 마이크로폰인데 물에서 쓰는 이제 마이크로폰, 마이크가 되는 것이죠. 저거를 가지고 결국은 허리케인 경로에다가 이제 이렇게 오는 거가 예측이 되면 배를 타고 가서 그거를 설치를 해가지고 결국은 마이크에 물속에서 마이크에서 잡히는 그 소음의 강도가 허리케인의 강도랑 풍속의 강도랑 어, correlation, 상관관계가 있더라. 이런 것들을 연구해서 장단점 비교하는 function과 함께 어, 근데 이전 방법은 뭐였냐면 비행기를 타고 가서 비행기를 타고 가서 결국은 어떤 어, 장비를 또 투척을 해가지고 거기서 허리케인의 그 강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어, 조사하는 그런 방법이 있었는데 그 부분은 굉장히 좀 위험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비쌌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이런 마이크로폰을 쓰게 되면은 가격이 비싸지 않다라는 첫 번째 장점 이야기가 문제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비행기로 타고 가서 결국은 허리케인의 강도를 조사하는 거냐 아니면은 결국은 허리케인의 예상 경로에 저렇게 마이크로폰을 갖다가 설치를 해가지고 바다 밑속에다 그 소음의 그 강도와 허리케인의 강도의 상관관계를 조사해서 강도를 조사한다. 뭐 이런 식의 문제, 공학 문제가 나온 적이 있죠. 자, 어쨌든 여기서는 또 다른 어, 지금 유월 달에 약간 출제가 예상되는 그런 내용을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지금 oil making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할 건데요. Oil making인데 기본적으로 여기 뭐 two hundred million years라고 나오는데 이런 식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땅 속에 미쳐서 굉장히 묻혀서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쳐지면서 결국은 석유가 나오는데 지금 이 새로운 방법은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기름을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인데 뭐 이렇게 이렇게 비교를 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이 방법들이 발전 과정에서 또 비교할 수도 있으니까 잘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도록 하죠. 자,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Listen to part of a lecture in an engineering class.
음, 자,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
So today, why don't we consider the pros and cons of some alternative methods of making oil?
자, 기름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떤 대체 방법에 대한 어떤 pros and cons니까 어, 좋은 것과 나쁜 거에 대한 얘기를 좀 찬반양론을 얘기해 보겠다라고 나오죠.
Of some alternative methods of making oil.
오케이, 가볼게요.
Now, there's even a way to use recycled garbage to make oil.
어우, 기름을 만드는데 결국은 어, recycle garbage니까 재활용 쓰레기를 이용해 가지고 기름을 만드는 방법이 있대요.
Now, there's even a way to use recycled garbage to make oil.
오케이, 자,
Now, early methods for doing this
이런 거예요, 여러분. 공학을 조금 못 하신다 하더라도
Now, early methods for doing this
자, 그러면 결국은 쓰레기를 가지고 기름을 만드는 그 방법 중에 early method는 뭐가 되는 거죠?
produced low-quality stuff
자, 그러면 결국은 이제 early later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면은 결국은 비교를 하게 되는 것이죠. 비교를 하면서 결국 어떻게 돼요? 공통점, 차이점 또는 장단점 비교가 나올 수 있는데 low quality가 나오니까 뭐가 되는 것입니까? 아, 안 좋다는 얘기네요. 어쨌든 이렇게 쓰레기를 가지고 기름을 만드는 방법은 결국은 옛날에는 어, 그 quality가 잘 나오지가 않았다.
that wasn't a serious alternative to natural crude oil.
자, natural crude oil이니까 결국은 원유, 우리가 땅에서 파서 쓰는 그 기름만큼 어, quality가 대체할 만큼 quality가 나오지는 않았다는 얘기죠.
But I'd like to tell you about a newer process.
음, 근데 자, 근데 오늘은 무슨 얘기를 또 할 거냐면요.
I'd like to tell you about a newer process called thermal depolymerization.
음.
Thermal depolymerization takes only hours to produce oil of fairly decent quality. It uses water, pressure, and heat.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Thermal depolymer. But I'd like to tell you about a newer process
자, new process니까 여기 잠깐 보시게 되면 앞으로 잠깐 가볼까요? 여기 new process예요. 새로운 방법인데
called thermal depolymerization.
이런 방법이나 근데 이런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결국 이쪽 전공이 아니시면 들어봤을 만한 방법은 아니니까 당황하지 마시고요. 어, early인데 결국은 newer process니까 새로운 방법 비교한다는 얘기 나오죠. Low quality가 지금 키워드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 가볼게요. 자,
Thermal depolymerization takes only hours to produce oil of fairly decent quality.
자, 키워드는 뭐가 되는 거면 newer process가 되는 것이고 신호가 그 다음에 결국 fairly decent quality 여기죠. 그러니까 decent는 뭡니까? 상당한, 어지간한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것이니까 상당히 괜찮은 quality가 나오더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요 부분을 잘 들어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공학도 여러분 어떤 기능을 한다. 근데 이전 방법은 어땠다? 이후 방법은 어땠다? 아까 제가 지난달에 나왔던 결국은 어, 태풍의 결국은 어떻게 강도를 측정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했을 때도 결국은 이전 비행기 타는 방법과 마이크로폰을 설치하는 방법 이렇게 비교하면서 장단점이 문제가 나왔다는 거 말씀드렸어요. 자,
It uses water, pressure, and heat to convert organic material into a variety of useful products.
음, 이런 것들을 이용한대요. 자, 결국은 어, convert 바꾼다는 얘기인데 결국은 이렇게 바꿔준다는 얘기죠. 자,
So, I could be wrong, but can't thermal depolymerization use both organic and inorganic waste as its source?
자, 소스로 둘 다 이용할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 학생이요. 자,
For this method, almost any kind of waste, either organic or inorganic, can be used as a source.
자, 결국은 이 방법은 어, organic이든 inorganic이든 다 쓸 수 있다.
For this method, almost any kind of waste, either organic or inorganic, can be used as a source.
그죠? 자,
Even old tires, plastic bottles, old household appliances.
어, 뭐 이런 거, 타이어라든지 결국은 뭐 가정용품이라든지 다 쓸 수가 있대요.
What happens is that all this stuff is, it's chopped up into tiny pieces.
자, 여러분 이런 과정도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재료를 가지고
What happens is that all this stuff is, it's chopped up into tiny
자, chopped into 그러니까 잘라진다는 얘기죠. 잘라져 가지고
pieces, dumped into a vat,
자, dumped into vat, dump는 던진다는 얘기니까 넣는 거예요. vat 어떤 용기에 넣어요.
and mixed with water.
어, 그래서 물하고 섞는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자,
Water is an important ingredient because it lowers the amount of heat needed, which increases the efficiency of the process.
어, 이제 요 읽어주시는 분이 조금 이제 성격이 급한가 봐요. 막 숨을 안 쉬고 막 읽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Water is an important ingredient.
자, 여러분, ingredient이 뭐죠? 성분, 재료.
Water is an important ingredient because it lowers the amount of heat
자, 물이 뭐 했습니까? 결국은 lower the amount of heat이니까 필요한 열을 갖다가 낮춰준대요.
needed, which increases the efficiency of the process.
그러면 뭐 한다고요? 프로세스의 efficiency를 증가시켜 준다는 얘기인데 좀 쉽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자동차에서 냉각수가 어떤 역할을 하죠? 엔진의 열을 낮춰가지고 아마도 낮추게 되면 뭐 효율이 증가한다든지 문제가 발생하지 않게 한다든지 이런 역할을 하겠죠. 결국은 지금 얘기는 뭐 하고 있습니까? 냉각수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결국은 뭐 비행기에서 엔진의 역할도 있을 수 있고 바퀴의 역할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날개의 역할도 있을 수가 있는데 공학에서는 어떤 부품이라든지 부분, 이런 part 이런 부분에서 어떤 function을 갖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잘 들어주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보다 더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는 것은 문제 풀기 전에 어, 뭐 thermal 어, depolymerization 이런 방법이 모르더라도 여러분들 여기서 아, oil making 하나의 방법인가 보다. 근데 이전 방법은 어땠고 이후 방법은 어땠다 이런 부분 비교 잘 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 부분의 어딘가에 그런 기능 어, 기능들을 설명을 하니까 그런 부분들을 어, 알아놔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교수님이 early 시도가 나오는 거니까 결국은 쓰레기 같은 것들을 오일로 바꿔주는 방법에 대해서 최초의 시도, 초창기 시도는 early method에서 우리가 들은 적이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렇게 어, crude oil만큼 어떻게 될까요? natural oil만큼 그렇게 유용하지는 않다, 좋지는 않다. 결국은 어, quality가 낮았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를 잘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두 번째는 결국은 이 방법에 있어서 역할, 물의 역할이죠. 그래서 꼭 물의 역할만 나오는 게 아니고 아까 날개, 뭐 여러 엔진 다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잠깐 보시게 되면 열을 줄여준다는 얘기가 있었고 요거는 화학적인 어떤 본드를 갖다가 breakdown, 깨는 거를 도와준다는 거니까 그런 얘기는 아니었고요. 그 다음에 과정의 효율을 높여준다. 답은 좀 쉽게 나왔는데 어쨌든 그 부분을 잘 들으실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거 문제를 그 다음에 섞기 잘 섞게끔 도와준다는 얘기인데 이 문제를 틀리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어 잡아서 설- 문제를 풀 때는 어렵지 않아요. 근데 어 공학이라는 토픽이 굉장히 부담을 느끼시니까 들으시다가 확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만 조금 연습을 해주셔도 공학에서 또 점수를 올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한번 정답은 이렇게 A하고 C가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조금 더 나올 만한 아, 지금 그 oil making 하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한 번쯤 올해 다시 한번 출제가 될 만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얘기하는 이 부분도 올해 또 다시 한번 출제가 될 만하니까 한번 잘 들어주시면 좋겠는데 일반적으로 wind turbine 이렇게 날개가 세 개인 거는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이게 vertical axis, vertical이라는 것은 수직이라는 얘기고 axis는 축이라는 얘기인데 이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돌잖아요. 우리가 이제 풍차같이 이렇게 일반적으로 도는 wind turbine이 되는 건데 얘는 이게 vertical이 되는 거고 이렇게 축 이게 vertical axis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돌아요. 이렇게. 혹시 선풍기 중에 이렇게 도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돌아가는 선풍기도 아마 본 이렇게 통 타워형으로 된 통풍기도 있을 거예요. 그 안에는 제가 뜯어보지는 않았는데 요것이 이렇게 돌면서 vertical axis 수직 축을 이용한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여러분 날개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대관령 같은 데 가도 있는데요.
날개가 크기 때문에 어떤 역할이 되는 것이죠? 이게 간격을 좀 띄어야 되는데 얘는 지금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세워놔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 그런 또 차이점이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나중에 들어보니까 결국 어떻게 되는 것이죠? 얘는 바람이 막 태풍 올 때 이럴 땐 발전하면은 뭐 날개가 날아가든지 그런 얘기는 없지만 바람이 너무 빨리 불면 좀 안 좋대요. 근데 얘는 바람이 굉장히 빨리 불어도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거든요. 비교를 하는 거니까 역시 같은 맥락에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음. 자, 우리 비교하는 장단점 이런 것만 잘 잡으셔도 공학에서 어느 정도 문제를 맞출 수가 있어요. 자,
Okay, we all know that wind energy is one of the most promising and fastest growing renewable sources of energy.
자 여러분, renewable이라는 건 뭐 재생에너지를 얘기하는 것이니까 바람이라든지 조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통, 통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But when we think of wind energy, we think of those unsightly propeller wind turbines.
자, 그래서 unsightly, 보기가 안 좋다는 얘기예요.
We think of those unsightly propeller wind turbines
그래서 propeller, wind turbine 이렇게 세 가지 있는 거, 이렇게 도는 거 요것만 생각을 하시는데,
that are also harmful to birds and bats.
자, 요게 누구한테도 안 좋아요? 그 harmful to birds and bats. 그러니까 결국은 새들, 이런 애들한테도 안 좋다고 얘기가 나온 것이죠. 이런 부분들은 이제 단점으로 들으시면 되겠고요.
Today, I want to talk about a more advanced wind turbine.
자, more advanced니까 어떻게 해요? 기존에 있던 방법보다 advanced 된, 뭔가 발전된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하겠다는 얘기니까 역시 비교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I'm talking about the vertical axis wind turbine.
어, 근데 우리가 이런 거 막 들었을 때 처음부터 아, 뭔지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설명을 듣고 우리가 공략을 한다. 이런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Compared to traditional wind turbines,
어때요? 지금 우리 oil making에서도 only method 이렇게 나왔지만,
compared to traditional wind turbines,
자, 우리가 전형적인 wind turbine하고 비교했을 때, 아, 비교하니까 뭐 공통점, 차이점 또는 장단점 문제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예측을 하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these vertical axis wind turbines are much more efficient
아, much more efficient 하는 거니까 또 장점이 나와요. 여러분 예측이 되시면 어, 저를 한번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야, 야, 이게 화식이가 얘기한 대로 예측이 되는구나. 자,
because they can be placed closer to each other,
음, 왜냐면 much more efficient 하다는 얘기는 뭐야? 어, can be closer, 좀 더 가깝게 어, 자리를 잡을 수, 위치를 놓을 수 있다는 얘기죠.
thereby harnessing more energy from the wind.
어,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어떻게 돼요? 어, 바람으로부터 harness, 이용한다는 얘기예요. 에너지를, 바람으로부터 좀 더 많은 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는 것이죠. 여러분들 뭐 같은 면적 안에 이걸 여러 개를 두면 어떻게 될까요? 에너지를 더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것이고, 같은 면적 안에 이걸 띄엄띄엄 놔야 되면 어, 에너지 효율성이 좀 더 이용하는 효율성이 떨어질 수도 있겠죠. 자, 자, 그 다음 들어볼게요. 일단 비교를 했어요. 비교를. 그래서 왜냐면 어, 에너지를 결국은 좀 더 효율적으로 많이 어, 바람의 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비교해 줬고요. 자,
And oftentimes, they are arranged in a particular configuration.
자, configuration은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어, 때때로
And oftentimes, they are arranged in a particular configuration
자, 특정 모양으로 arranged, 배열한다는 얘기죠.
in order to maximize their efficiency.
자, 그렇게 하기 이유는, 이유가 뭐가 되는 겁니까? 효율을 maximize, 최대화하기 위해서.
This configuration was found in an unlikely place.
Unlikely place는 그럴 것 같지 않은 장소에서 found 됐다는 얘기니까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발견이 되더라라는 얘기라고 보시면 돼요. 어? 야, 이런 데다 놓는 거야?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This configuration was found in an unlikely place.
자, 자.
You see, if you look closely at birds flying in a V formation,
자, 지금처럼 제가 이제 말씀드리잖아요. 오, biology, biology에서 오징어 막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카메라 나오면 뭐가 되는 거죠? 오징어가 사진 찍는 이야기가 아니다. 어떤 오징어의 뭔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카메라로 예를 드는 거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결국은 지금 wind turbine 얘기하는데 wind turbine 나왔을 때 뭐 새가 나오는 거면 피해를 입었다고 얘기가 나올 수가 있겠지만 V pattern, 그죠? 이렇게 V자 모양으로 날아가는 걸 얘기하는 거니까 결국은 배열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예를 들고 있다라고 잡아주셔야 돼요. 자,
you see, if you look closely at birds flying in a V formation, each bird positions itself in a specific place
음. 그러니까 여러분 새들 이렇게 날아가는 거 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날아가는 건 시험에 나온 적이 있는데 앞에 맨 앞에 있는 대장새가 바람의 저항을 제일 많이 받아요. 그럼 확 하면은 공기를 막 갈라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뒤쪽에서 이제 갈린 공기에서 조금 덜 저항을 받으면서 날아가는 건데, 근데 맨날 그러면 얘 앞에 가다 떨어져서 죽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위치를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바람을 가르면서 가는 애가 맨 앞에 있다가 또 바꾸고 바꾸고 해서 특정 포지션을 갖는 건데 이건 biology에서 나올 수 있으니까 그냥 참고로 알아놓으시고요. 자,
and flaps its wings at a precise time
어, 그래서 결국은 특정 위치에서 딱 해가지고 이 날개짓도 결국은 precise time이니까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하나 봐요. 자,
so that it can minimize its energy use.
어, 그래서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가 되는 것이죠? 여기 여기 너무 심취하시면 안 돼, 지금은. 그래서 에너지 use를 갖다가 minimize 한다는 얘기가 되는 건데 어쨌든 V 패턴처럼 새가 V 패턴 하는 것처럼 얘도 특정 위치를 잡아가지고 결국은 배열을 한다. 포인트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Another important feature of vertical
음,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자,
axis wind turbines is that they are able to harness energy from not just slow-moving winds,
자, 결국은 천천히 움직이는 바람뿐만 아니라
but also from very fast-moving stormy winds,
그 결국 막 폭풍불처럼 가장 폭풍 불 때처럼 굉장히 빠른 바람에서도 에너지를 쓸 수가 있다는 얘기죠.
which regular wind turbines are simply incapable of doing.
어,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Which regular wind turbines are simply incapable of
자, regular wind turbine은 incapable. 이게 안 되는 거죠.
doing.
그러니까 결국 역시 비교했어요. 능력 비교. 알겠죠? 그래서 결국 일반적인 wind turbine은 이게 안 된다는 얘기는 뭐야? 빠른, 그죠? Fast moving wind에서는 안 되는데 얘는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니까 역시 차이점이면서도 장점이 되겠죠. 느린 데나 빠른 데나 다 된다. 자,
Okay, so they are efficient.
어, 그래서 효율적이다.
But what about looks?
어, what about looks? 이런 거 얘기할 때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별로 눈에 거슬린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해요.
Here, let me show you the conventional three-propeller wind turbines we have so often seen.
어, 우리가 흔하게 보는 결국 어떻게 될까? 프로펠러, 터바인, wind turbine 한번 얘기 먼저 하죠.
These are large, so they need to be spaced farther apart.
음. 자, 결국 크기 때문에 어, 위치를 갖다가 farther apart 이렇게 붙일 수가 없어요. 멀리 띄어놔야 된다.
And they don't seem to go so well with the surrounding landscape.
음, 그래서 그 다음에
And they don't seem to go so well with the surrounding landscape,
그죠? surrounding landscape과 잘 맞지 않는다는 얘기는 주위 환경과 잘 맞지 않는다는 얘기니까 보기에 조금 거슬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기 좋지가 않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런 부분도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음, 그래서 정리를 다 해봤어요.
do they?
결국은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다 나오지는 않았지만 결국은 wind turbine은 결국은 bird 이렇게 돌리는 것은 새한테도 안 좋을 수가 있고 간격을 멀리 둬야 돼서 에너지 효율성이 좀 떨어진다는 얘기도 나왔고 그 다음에 주위 환경과도 잘 맞지 않는다라고 나왔으니까 그러면 두 번째 방법은 잘 맞나? 뭐 언급이 안 나왔으니까 지금은 그런 부분 신경 쓰지 마시고요. 어, 잘 안 맞지 않았다. 단점을 얘기했다. 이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비공학이지만 비교하고 두 번째 V pattern, 이건 예니까 잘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결국은 V, V formation of birds 왜 mention한 거가 되는 것이죠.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어, 어떻게 결국 이동하는 새가 결국 에너지를 save하는 건지 결국 long distance를 이동할 때 이거 정확하게 맞습니다. 이 내용은 맞지만 교수님이 여기서 V 패턴을 얘기한 것은 V formation 얘기한 것은 새가 어떻게 한다라는 걸 보기보다는 결국은 그 배치 vertical axis wind turbine을 어떻게 configuration 하는지 이거를 설명하려고 했다는 걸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이 결국은 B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야, 얘가 얘보다 새가 뭐 vertical axis wind turbine보다 더 에너지를 save해 아니면 얘가 더 save해 이렇게 비교하려고 한 거는 아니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설명했다는 거니까 C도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또 얘라고는 알겠지만 결국은 다른 결국은 여기에서 도움을 받는 다른 종을 얘기하려고 했던 것도 아니시죠. 약간 순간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 왜 언급을 했는지 B 결국은 이렇게 배열하는데 이런 거를 보면 이렇게 하듯이 얘도 이런 식으로 배열한다 라고 예를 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차이점, 차이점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결국은 전통적인 전형적인 wind conver 어, wind turbine은 어떻게 되는 거죠? 요 부분 better equipped, 뭐가 잘 설치가 돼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데 에너지를 이용하는 거예요. Slow moving wind. 그러니까 얘는 지금 천천히 움직일 때 A가 제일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천천히 움직일 때 잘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도록 뭔가 equip이 잘 됐다는 건데 그건 여기서 그건 아니고요. 천천히 움직일 때만 된다는 얘기니까 지금 A하고는 내용이 맞지 않습니다. 자, 이 부분 약간 틀어졌는데 그 다음에 vertical axis wind turbine 어떻게 될까요? 어, 더 오래 간다는 거죠. 전통적인 것보다. 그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전통 전형적 전거는 wind turbine 어떻게 될까? 어디가 좋아요? 에너지를 사용하는 게 어디에? fast moving 아니죠. 이거는 conventional이 아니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vertical axis 쪽이니까 이것도 아니겠죠. vertical axis wind turbine이 뭐야? 뭘 할 수 있다? 이용할 수 있다, 에너지를 어, virtually any wind conditions니까 slow moving이나 fast moving. 그러니까 정답은 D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잡아주시고요. 이거는 뭔가 slow moving 쪽으로 더 하려고 장비가 더 잘 equip 됐다라고 볼 수가 없는 거고요. 그냥 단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마지막 문제 볼까요? 음. 단점이 되는 것이죠. 뭐라고요? 주위 환경과 잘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해서 결국은 eyesore, 눈에 거슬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에펠타워도 처음에 만들었을 때 사람들이 눈에 거슬린다. 이 역사와 전통이 깊은 이 파리에 어떻게 될까? 저렇게 철골 구조물을 올렸냐? 흉물스럽다. 그래서 eyesore 이렇게 했다고 얘기 나오는데 지금은 굉장히 랜드마크가 됐죠. 자, 그래서 결국은 단점으로 어, 주위 환경을 파괴하는 건 아니었고요. 그다음에 뭔가 내뿜는 것도 아니었고 다시 재배치해야 되는 것도 아니겠죠. 자, 여러분들 정리를 해서 결국은 두 가지 공학을 서로 다른 내용이지만 풀어봤지만 어떻게 될까요? 패턴으로 묶으니까 아하, 방법의 장비를 비교를 해주고 장단점 얘기해주고 기능 이야기해주고 이런 부분들을 공학에서 꼭 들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셔서 공학이 약하신 분들도 공학 지문이 나오면 떨지 마시고 떨지 마시고 잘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강의를 끝내면서 여러분들 제가 항상 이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 어디죠? 센트럴 파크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뭐 미국으로 꼭 안 가시더라 하더라도 유학을 여러분들 시험을 빨리 끝내고 여러분들이 뭔가 유학을 가서 어딘가 가보고 싶은 그 제가 해당 국가에서 가보고 싶은 장소가 있을 것이에요. 거기를 꼭 목표로 잡아서 빨리 시험을 끝내고 나 저기 빨리 가서 뭐 좀 쉬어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끝까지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 요런 문제들이 적중이 되길 바라지만 적중이 안 되더라도 어떤 공학적인 공학 토픽에 대해서 접근 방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침착하게 잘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하고 시험 목표 점수 꼭 받으시고 얼른 유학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